오늘 경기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erybody was happy for you. Please say something for the tonight's game.
Oh, hey, buddy. Uh, just another great team win. Uh, Inte did an amazing job defensively and uh, hit that big home run. So today's about Inte.
예, 오늘도 아주 좋은 팀 승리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김인태 선수가 수비뿐만 아니고 홈런까지 쳐서 너무 행복합니다.
린드블럼 선수의 야구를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언제가 최고의 순간이 될 것 같아요?
Like, when is your best moment in career throughout the, throughout your life?
I mean, all all these are fun. Every single game here is fun. Here they come. <laughs> Good job. They're here.
자녀들이 한 명 한 명씩 뛰어오는
Uh, moments like this. Yeah, these are the best moments.
야, <laughs> 지금 가족들이 이렇게 뛰어오는 걸 보고 지금이 최고의 순간이 아니라고 아닌가 싶습니다.
린드블럼 선수의 야구의 최고의 순간, 가족들이 함께하는 이 순간, 예, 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아직 좀 시즌이 남아있고 홈에서 열한 경기 정도 남아있으니까 아마도 린드블럼 선수의 승리가 몇 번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본인 생각은 어때요?
We still have games left. I think we have eleven games left on the home game. And we can expect more uh, wins for you.
Yeah. Uh, just keep coming out and supporting us. Uh, we've been playing good baseball, and we appreciate the support. Uh, we're getting really, really close to S K, so we're gonna need you guys.
예, 지금 저희 팀이 너무 잘하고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랑 뭐 몇 게임 차 안 나기 때문에 팬분들이 이렇게 와- 오셔서 응원을 해주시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지금도 다른 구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에스케이 팀이 지고 있어도 예, 또 홈샷 좀 좋게 될 수 있다는 기대를 좀 갖고 있습니다.
S K still losing.
자, 그러면 가족들 한마디씩 할 수 있도록 인사
Can, can they say something?
You wanna say something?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 no.
No, no.
No, no, say 감사합니다. Say 감사합니다.
Say, say, no, say it.
Yeah.
Yeah.
No?
끝나기 전에
Before the season, I'm gonna make a <laughs>
Yeah, she needs, yeah, she needs to.
다음 또 사인을
maybe next time.
Thank you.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웅 인형의 린드블럼 선수가 사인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threw it last time. Throw, throw it this time.
이어서 오늘의 솔로포의 주인공 김인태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갑작스럽게 홈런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본인은 어땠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laughs> 김인태 선수 깜짝 놀랐어요.
네.
일단 어, 팬분들께 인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주말인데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신 덕분에 제가 홈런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인태 선수의 선수성이 이렇게 신나게 들렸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오늘 어떤 것 같아요? 본인의 응원가 다른 날 들었던 것보다 더욱 신나지 않나요?
처음 들었을 때부터 신났는데 제가 뭐 기대에 부응을 못하지 못한 것 같아서 되게 죄송했고요. 앞으로 더 응원가 더 재밌게 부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내 응원가에 한번 몸을 맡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김인태 선수가 오늘같이 깜짝 놀랄 홈런포를 때린 오늘 응원가가 나온다면 팬분들과 함께 어우러지도록 하겠습니다. 응원가 준비됐나요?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께 김인태 선수가 두산 베어스에서 앞으로 더 활약할 내일을 위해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 올라온 이상 팀에 폐 끼치지 않고 순위 싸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은 경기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산 베어스의 김인태 선수였습니다. 사인을 담아서 오늘 김인태 선수가 직접 서른이 인형을 선물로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네요. 김인태 선수의 활약이 함께한 오늘.